한번 해봅시다. 한번 메탈슬러그 파이브. <laughs> 오늘은, 오늘은 얼마나 돈을 쓸지. 오늘은 얼마나 돈을 쓸지 한번 해보도록 하죠. 하! 갈매기님, 어이쿠야, 이거 뭐예요? 어이구, 미션 원이었네? 파이브인 줄 알았는데? Heavy machine gun 먹고 그냥 가지 뭐. 흩뿌리기 하면서 갑니다. 안 먹어도 돼요. Flame shot 나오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끝. 아이언곡갱이님 어서오세요. 열 방. 기억하시고 점프, 쏘고, 점프, 쏘고, 쏘고, Heavy machine gun. 아이고야, 나 여기 처음 죽어. 오, 말도 안. 와, 이. 자, 이거 겁먹지 마시고. 가스, 가스. 호쭈. 아, 잠깐만요. 현이랑님 어서오세요. 하차, 끝. 매번 죽음사 아니에요. 나 one은 진짜 거, 진짜 장담하건대 나 여기 처음 죽어. 캐논 먹었네. 아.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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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일단 있는 대로 폭탄 다 던져주시고요. 그 다음에 요렇게. 뭐? <laughs> 이렇게, 이렇게 깨면 돼요. 어때요? 굉장하죠? 응? <laughs> 시청자분들 이제 물음표 뜨기 시작했죠? 뭐요? 뭐? <laughs> 아, 그냥 이렇게 하라고. 아, 이렇게 하라고 그냥. 아, 별거 아닙니다. 이렇게 하시면 돼요. 가볍게. 아우. 하. 시계 쨍그랑. 오, 쉽네. <laughs> 거봐요, 쉽죠? 저렇게 돼요. 고개 들면 죽지롱. 플레임 샷. 위에서 열 마리. 다섯 마리 더. 어이구야. 왼쪽에 세 마리. 하. 가시죠. 보스였네요. 기본 몸인 줄 알았어요. 그쵸? 쉽죠? 얘가 로켓 땅 쳐줄걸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게 원래 플레임 샷이 투부터는 그 저기 스플래시 데미지가 들어가가지고 좀 더 세요. 지금은 좀 약한 거예요. 자, 얘 로켓 땅 쳐줍니다. 어? 아, 이거 오토 파이어 안 해놨네?
원은 내가 auto fire를 안 해놨네요. 아이구야, 큰일 났네. 됐죠? 로켓 당첨. 자, 왼쪽에서 또 나옵니다. 얘는 shotgun을 주죠. 어휴, 나 죽어요. 어. 하나, 둘. 하차. 호호! 두 방. 하나, 둘. 이거 먹어주고, 점프, shotgun. 열 방. 여덟 방인가? 열 방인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방이었네요. 자, heavy machine gun 먹어줍니다. 흩뿌리기 하시면서 점프. 메탈 슬러그 타주시고요. 오! 땡땡땡땡땡 땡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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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큐. 어이구야. 또 나와요. 레트님, 지빌리님 리아예요. 헛. 헤헤. 깨스 깨스. 네, 리아예요. 아, 순조롭네. 자, 여기 올라갑니다. 아이고야. 아이고, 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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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휴, 요요요요요요요요, 잘못 내려갖고. 하, 내려. 어, 잠깐만. 다 싸, 다 싸, 다 싸, 다 싸. 깼다, 깼다. 깼어, 깼어. 왜 에리 안 하세요? 일에는 에리가 없어요. 아, 쉽네. 폭탄 있는 거 다 그냥 갈기면 되네. 쉽네. 아, 맞다. 조이스틱을 샀는데 아직 게임을 안 해봤어요. 빨리 해보세요. 허. 이러면 mission to complete입니다. 제가 여기서부터는 좀 잘 죽어요. 하나, 둘, 먹어주고. Heavy machine gun. 아이고야. 아, 안 해도 될 긴장을 하고 있네. 아, 안 돼. 흩뿌리기 세 명 제거해주세요. 흩뿌리기가 좀 잘 안 돼. 내가 못하는 거니? 괜찮아. 난 딱 총으로 깰 수 있으니까요. 호. 됐어.
그래도 얼추 외우고 있는 것 같은데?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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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아이고야. 점프 딱총 사망. 오토 파이어인가요? 공교롭게도 제가 오토파이 아, 네, 이게 필요해가지고. 아, 제가 공교롭게 오토 파이어 설정을 안 해놔가지고. 손가락 파이어입니다. 핑거 파이어죠? 웃으라고 한 소리예요. 아재 개그 아니에요. 당황하지 마세요. 리아레로님 어서오세요. 리아! 아, 아 이게 one은 점프키가 이거 영 시원치 않어. 아, 이 친구 조심해야 되는데. 호이요. 어, 얘 어떻게 하는 거야? 내가 one은 모르겠네, 요거. 얘도 여기, 여기, 여기니까, 이거? two는 그렇게 해도 되거든요? two는 그렇게 해도 돼요. 근데 여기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네. 공략을 모르니, 이거. 아이, 죽어라. Heavy machine gun도 안 주는 게 꼭. 어, 잠깐만. 어, 이거 아니네. 어, 아, 할아버지, 할아버지. 이로님 어서오세요. 빨리 가, 빨리 가. 졸, 비켜. 왜? 샷건, 샷건. 그렇지. 샷건. 폭탄 먹어주고. 하나. 어이구야, 수그려. 끝. 점프, 빵. 가자. 하나, 둘, 셋. 깨져라. 네, 안녕하세요. 깼다. 알아서 살자님 어서오세요. 아, 하나, 둘. 어, 안 깨지. 아, 이게 아까 메탈 원하고 메탈 투하고 좀 달라. 그래서 메탈 투 하듯이 하면은 이게 안 돼. 아, 됐다. 밑으로 가보자. 어휴, 내 캐논. 어휴, 야, 뽀개져요. 됐다. 네, 알아서 살자님 어서오시고. 이십만 원이면 새로 살 수 있는 거 아닌가요? 모르겠어요. 오, 안 되나. 어이구야. 깨꼬닥. 어, 나 이거 딱총인데 이것들이. 이 치사한 것들. 아이고, 이런 죽어요.
됐다. 아, 그냥 딱총이 제일 최고야. 어? 아니야. 아니야. 딱총 안 최고인데. 저거 짝깐한 거 먼저 깨부셔야 돼. 짝깐한 거. 째깐한 거, 째깐한 거 깨져라. 째깐한 거, 째깐한 거. 어, 깨졌다, 깨졌다. 째깐한 거, 째깐한 거, 째깐한 거. 째깐, 째깐한 거, 째깐한 거, 째깐한 거. 째깐, 째깐, 째깐. 죽여, 죽여, 요요요요요요요요. 와! 이렇게 죽고 로켓 당처를 먹어줍니다. 아, 이거, 아. 잘 보고 피해야 돼. 아, 나. 이러지 맙시다. 제가 너무 창피하잖아요. 호짜. 어, 할아버지 갔네? 정남이 없게. 죽으라우. 깼다. 헤헤. 이렇게 하면 깰 수 있어요. 뭐 어떻게 했는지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코인. 코인이 중요해. 헤. 백 원짜리를 그냥 들이부어. 자, 그렇게 하면 깰 수 있어요. 미션 포네요. 자, 저거 깨지 마시고 요거 타고 요렇게. 저거 깨부시면 이거 타러 못, 못 올라가거든요. 안 올라가죠, 저렇게. 무슨 말인지 알죠? 죽여라. 저것들이 이제 막 닌자 마을에서 닌자, 닌자 공부하고 온 애들처럼 막, 막 날뛴단 말이에요. 아우, 저거 뭐가 되는데. 그냥 먹지 말고 가자. 아, 저거 샷건이었나? 설마 샷건인가? 에미머신인가? 아이, 맞았다. 아이, 수그려. 수그려. 아까 그게 샷건이었던 것 같아. 내 생각에. 아, 이거, 이걸 먹으면 안 되는데. 캐논이 끝났거든요. 아, 아니구나. 여가 아니구나. 헷갈렸다. 아, 여가 샷건인가? 아, 아닌데? 어디서 샷건을 주더라? Heavy machine gun. 아, 이거, 이게 샷건인가? 아, 이게 샷건이야. 이거 잘 모아가야 돼, 이제. 아, 맞아도 돼요. 어! 아! 와!
Heavy machine gun 먹으면 안 돼요. 조심하시고 요것만 먹어주시고. 아나군님 어서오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죽었어. 뒤로 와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렇게. 자, 아이템 먹어주시고. 됐어. 히응. 몰라, 되게 이상하게 한다. <laughs> 이렇게 하면 돼요. 보스였네요. 네, 보스예요. 너무나 놀랍게도. 미션 오. 자, 여기서 나의 목표는 안 죽는 거야. 여신님 안녕님 어서와요. 안 죽는 게 목표야. 아이, 쓰레기였네. 로켓 랑처. 아이구야, 거기 계속 있으면 안 되는구나. 야, 쟤네 진짜 더블 샷이네. 브로맨스야? 아우, 괜찮아요. 동전 많으니까. 난 동전이 굉장히 많죠. 어이, 플레임 샷. 뭐야? 저 자동차 뭐야? 아이씨. 하나, 둘, 셋. 아, 잠깐만. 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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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어르신. 호추. 어? 호추. 됐다. 아, 사람으로 먹어놓으려고요? 레기님 어서오세요. 이탈리아 자동차가 되게 단단하네요. <laughs> 그러니까 장난 아닌데? 저번 아이스 클라이머와 다르게 오늘은 많이 바쁘시네요. 화이팅 하세요. 그쵸? 오늘은 좀 바쁘네요. 아, 점프! 어휴. 아, 점프! 아, 점프! 아, 뒤로 점프! <laughs> 아, 이거 방탄유리야. 아, 저, 어! 아이씨. 여유롭죠? 오요요요요요요요요요요요요요요요요요. 생각해 주스님 어서오세요. 됐죠? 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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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그래서 가, 가. 가, 가. 비켜, 비켜. 비켜. 아, 아, 이것들이. 아, 이것들이 자꾸. 아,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저거 먹어야 돼, 저거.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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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잠깐. 야, 잠깐. 저기, 저기. 수그려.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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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으로 들어가야 돼. 밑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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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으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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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어, 어, 비켜, 비켜. 방금. 바보, 바보. 말 걸지 말고, 말 걸지 마. 수구려 사투리 아닌가요? 아니, 그냥 쓰는 말인데? 문씨는 누구지? <laughs> 아니야. 브라이언 퓨리님 어서오세요. 수구려. <laughs> 됐다. 네, 퓨리님 우리 아까 만났죠? 어서오세요. 나도 저거 중에 하나만 타고 싶다. 너 숨어있지, 놈아? 여기도 숨어있지? 해. 내꺼. 어, 폭 탔어, 폭 탔어. 아, 내가 죽어요. 플레임 샷. 난 진짜 개인적으로 이거 원에 있는 플레임 샷 이거 굉장히 마음에 안 들어. 아이고야, 어디다 쏘니? 으아아. 점프. 터트려. 어, 수그려. 아. 아. 어이쿠 어이쿠 하면서 안 죽으시네요. 아, 그게 또 저의 매력 포인트 아니겠습니까? 어, 근데 진짜 솔직히 별로야. 일 탄 플레임샷은 진짜 솔직히 별로예요. 깼다. 어, 나 죽어요. 내가 죽을 때 나는 내가 알아. 내가 정말 지금 죽는다는 걸. 지금은 안 죽을 수 있어. 아, 어, 잠깐만. 나 어떻게 된 거야? 나 어떻게 일로 올라왔죠? 나 대박이다. 죽어라. 깼다. 오, 안 죽었어. 더블 점프 했는데 분명. 그러니까. 나 대박. 깨그당. 저 할아버지 내 거, 저 할아버지 내 거, 저 할아버지 내 거, 저 할아버지 내 거. 가지 말고 있어, 가지 말고 있어, 가지 말고 있어. 야. 야. 조약돌님 어서오세요. 자, 이 친구들 옵니다. 어이, 점프. 점프, 아우, 야. 슈니 아까 역전, 역전재판 더빙 멋있었어요. 아이, 고맙습니다. 점프 좀, 아유. 야. 야. <laughs> 이 친구들이 진짜. 이 양반들이 이거?
뭐, 뭐 하자는 거예요? 어, 네, 아까. 아까 한바 오빠 방송 더빙 도와드렸어요. 아이고, 이런. 그래갖고, 그래갖고 한바 오빠가 저거 도와준 거예요. 게임 같이 하는 거 도와주신 거예요. 그래서. 사람이 가는 게 있으면 오는 게 있는 법. 아우, 좀 죽어라. 됐다. 어이, 점프. 아유, 예? 아, 내려, 내려, 내려. 저거 깨지겠다. 이거를 잘 써야 되는데. 어이, 점프. 아, 아. 아이고, 점프. 어쩌. 어이구, 저 할아버지. 오호. 어. 어, 뭐야. 아. 죽어라, 이놈아. 나쁜 놈. 아, 됐다. 오케이. 됐죠? 완벽해. 헤헤헤헤. 이히히히. 요호호. 나와라, 이놈들아. 타자. 아이고, 이거 말고요. 이거요. 그렇죠. 어, 원숭이네. 먹자. 점수. 어, 캐논이었구나. 잠깐, 잠깐, 잠깐. 내려와. 카이리스 오빠 리아예요. 내가 안 그래도 오빠 아까 찾았는데 이 의리 없는 남자 같으니라고. 오라다가 어? 아이씨. 할랑말랑님 리아예요. 어르신 이리 와보세요. 호짜. 죽어라. 아, 오빠 저기 아니 오빠 심심하면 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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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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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고. 자, 요거는 이 남자를 가격하는 게 포인트예요. 저 남자. 저 남자. 난 안 찾았나요? 아, 아. 차, 찾았, 찾았, 안 찾았. 예, 이놈아, 요거나 먹어라. 아이고, 이거 봐. 쟤를 가격하지 않으면 저렇게 된다니까. 아, 진짜. 아, 귀찮게. 아, 야, 너 맞춰서 가격하기 진짜 힘들다, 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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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쫓아오지 마, 쫓아오지 마. 올라가야 돼, 올라가야 돼. 안 그러면 죽어. 매니저 알바. 매니저 알바, 오빠. 어때요? 솔깃하죠?
날씬해서 맞추기 힘드네요. 아유, 내 말이야. 아우, 나 이런 씨. 진짜. 나 오늘 코인 몇 개 썼는지 꼭 세볼 겁니다. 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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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호쭈. 오이야. Heavy machine gun. 어, 아니네. 야, 진짜 근데 일에서는 로켓 장차 정말 많이 줘요. 어, 얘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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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다시 와. 아, 코인 한 일곱 개 쓴 거 그거밖에 안 되겠어요? 좀 더 쓰지? 아이구야. 아, 나 heavy machine gun 부족해가지고. 카이레스 리아예요. 아차. 하. 과연 일곱 개밖에 안 썼을까? 로켓 런처. 으아! 야! 로켓 런처를 먹으면 어떡해. 아, 이런. 좀 더 써서 스무 개. 아, 진짜. 어, 어. 이제 오빠도 빼고 그냥 카이레스냐? <laughs> 알았어요, 스님. 스님. 카이레 스님 씨. 하이 씨. 예이 씨. 로켓 런처. 어깨다, 이, 이놈 시기. 나쁜 놈 시기. 자고 왔습니다. 잘, 잘했어요. 어, 됐다. 자, 과연 몇 개로 했을까요? 여덟 개. 어, 여덟 개밖에 안 했네? 오, 잘한 거야. 나 진짜 잘한 거야. 여덟 개밖에 안, 안, 안 하면 나 진짜 잘한 거야. 진짜 잘한 거예요. 크, 세상에. 팔백 원밖에 안 쓴 거잖아요. 요즘에는 또 한 판에 오백 원이니까 팔삼, 팔삼? 아니, 팔오 사십. 사천 원밖에 안 썼네요. 아우, 얼마 안 썼네. 자, 이렇게 하면 메탈 원 할 수 있습니다. 자, 우리 여기는 알 수 있죠? 아, 내가 메탈 원을 깨려면 한 사천 원 정도는 들고 가야겠구나.